자, 필수예제 30번. 자, 보니까 자, 이렇게 돼 있어, 문제가. 자, 1, 2분의 1, 4분의 1, 8분의 1. 자, 이렇게 가는 수열인데, 자, SN이 자, 뭐 이상 되는 1.999. 그지? 자, 숫자가 좀 0. 그지? 자, 어쨌든 SN 구해보자. 자, 1 마이너스 공비분의, 자, 초항이 1이니까 쓸 필요 없죠? 그 다음에 1 마이너스 공비의 n제곱이야. 걔가 1.999야. 얘, 이건 뻔하게 이렇게 하라는 거 아니야? 1 빼기 얼마니? 0.001인가? 맞지? 1000분의 1이지. 1000분의 1. 1000분의 1로 바꾸자. 어?
2 빼기.
아, 2 빼기, 2 빼기. 2 빼기, 그러네. 바보. 1 빼기로 했어. 그지? 2 빼기 1000분의 1. 야, 그러면 봐봐. 요거, 야, 요거 얼마야? 2분의 1이지. 2분의 1 번분수하면 2배 되는 거야. 2배. 이렇게. 아, 그러면 여기 있는 이제 2하고 날라가겠죠. 자, 요거 곱하면 하나 약분되니까 2의 n-1제곱 될 거야. 야, 요거 2 날려 보내고. 양변 이제 마이너스 곱해. 마이너스 곱하면 2분의 1에 뭐가? n-1제곱이 작아야 되는 거지. 뭐보다? 1000분의 1보다. 그지? 야, 우리 2의 몇 제곱이지? 아, 이거 그냥 역수할까? 그래, 역수하자. 역수하면 또 부등호의 방향 바뀌잖아. 이렇게. 야, 2의 10제곱이 얼마야? 2의 10제곱이. 1024. 그러니까 여기가 10 이상 나와야 되지, 그지? 그러면 n은 얼마? N은 11 이상이 되겠죠? 자, 근데 n의 최소값이야? 그럼 11이 되겠지, 그지? 자, 그렇게 풀어주시면 되고. 자, 31번. 자, 요게 좀 중요해요. 요게 중요합니다. 자, 봐봐. SN이 뭐라고 나와있냐면 5의 n제곱 빼기 1이야. 자, 일반항 AN을 구하세요. 야, 이거 우리 등차에서 좀 기억나니? 야, SN이 뭐야? 첫 번째부터 n번째까지 합이지. 어? 자, 그러면 우리 SN과 AN의 관계라고 하는데, 자, 기억나는지 모르겠다, 얘들아. SN이 이렇게 있어요. 그 다음 항 넘버를 하나 줄여. SN-1을 찾아. 한 다음에 변변 뭐 했어?
일단 변변 뭐 했니? 빼. 그럼 SN에서 SN-1을 빼면 이때 누가 돼? AN이 되는 거지, 그지? 기억나? 근데 요 AN은 SN에서 SN-를 뺐던 요 AN은 항상 n이 뭐부터야? 2부터. 자, 그러면 n이 2부터라는 얘기는 몇 번째 항을 구할 수 있는 거지? 몇 번째부터? 두 번째 항부터만 구할 수 있는 거지. 그럼 첫 번째 항은 어떻게 찾아야 돼? 무조건 S 뭘로? 1로 찾는다. 이거 기억나니? 요 내용이에요, 요 내용. 응? 요거를 우리는 SN과 AN의 관계라고 부르는 거지. SN과 AN의 관계. 자, 요 내용을 토대로 이제 푸는데 등차보다 좀 약간 학생들이 어려워해. 왜? 거듭제곱이다 보니까. 자, 보자. 자, 5의 n제곱 빼기 1인데, 자, sn-1을 해봐. 그러니까 항넘버를 하나 줄이지, 그지? 이렇게. 요거 이해 가니? 자, 그러면 위에서 아래를 이제 뭐 해? 빼지. 그러면 an이 되죠? 근데 얘에서 얘를 바로 못 빼. 일단 써. 요거 두 개는 날아갈 거 아니야. 그지? 자, 그리고 우리 거듭제곱의 덧셈이나 뺄셈 무조건 인수분해야. 묶어 빼야 돼. 자, 뭐로 묶을까? 5의 n-1제곱으로 묶어. 자, 그럼 여기 뭐 남아? 5가 남지. 그 다음 여기는 빼기 뭐가 남아? 1이 남는 거야. 자, 그럼 따라서 뭐가 돼? 4 곱하기, 그죠? 5 빼기 1이니까 5의 n-1제곱이 되겠죠. 자, 그 다음 얘는 n이 뭐부터다? 2부터다. 이해가? 자, 그럼 첫 번째 항은 어떻게 찾는다고? 여기에다 뭘 넣어? 1 넣는다 이거야. S1. 자, n에다 1 넣으면 얼마? 4가 되겠지, 그지? 얘들아, 이해 갔니? 야, 그러면 요거, 얘들아, 일반항 좀 봐봐, 요거. AN. 4 곱하기 5의 n-1제곱이니까 초항이 4고 공비가 5잖아. 근데 n이 얼마부터야? 2지. 근데 원래 초항도 얼마야? 4지. 그러니까 요거 두 개를 합칠 수 있는 거야. 그지? 그럼 따라서 an을 뭐라고 써? 4 곱하기 5의 n-1제곱, n은 얼마부터? 1부터 이렇게 합쳐서 쓸 수 있는 거야. 이게 이제 답이 되겠죠? 어? 응. 자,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게, 그럼 선생님, 그럼 어차피 결론이 이거면 여기서 그냥 끝내면 되는 거 아니에요? 요 n이 두 번째인데 요거를 1로 바꾸면 되잖아요. 다 그렇지 않다는 얘기겠지. 등차처럼. 너희들 등차 수열 기억나? 어? 등차 수열도 잠깐 정리 좀 해줄게.
너희들 등차 수열 SN이 이렇게 돼 있었잖아. AN 제곱. N에 관한 2차였잖아, 이렇게. 그치? 근데 얘가 첫 번째 항부터 등차가 되려면, 그러니까 두 번째 항부터 등차되는 게 있고 첫 번째 항부터 등차되는 게 있단 말이야. 그럼 초항부터 등차가 되려면 C가 뭐였지? C가 0이었죠? C가 0이면 자, 뭐부터? 초항부터 뭘 이룬다? 등차 수열을 이뤘고, 자, 만약에 뭐가 아니면 C가 0이 아니면 몇 번째부터? 두 번째 항부터 등차를 이뤘단 말이야. 그래서 C가 0이 아닌 경우만 두 개로 나눠서 썼다고. SN에서 SN-1 한 게 AN인데 얘가 N이 2부터고, 그 다음 초항, S1이 초항이어서 초항 따로 쓰고 AN 따로 썼다고, 이렇게. 자, 지금은 무슨 수열? 등? 비수열. 그러면 등비수열도 조건식을 알려드려야죠. 자, 등비수열은 자, 합이 어떤 모양이냐? 이런 모양이야. A 곱하기 R의 N제곱. 자, 여기 N제곱으로 바꿔야 돼, 얘들아. 더하기 B꼴. 자, 등비수열의 모양은 이런 모양이야. 자, 그래서 A하고 B, R의 N제곱의 계수지. R의 N제곱의 계수하고 여기 있는 상수항의 합이 0이면, 자, 뭐부터? 초항부터 뭐다? 등비수열을 이루고요. 자, 만약에 얘가 뭐가 아니면? 0이 아니면 몇 번째부터 등비? 두 번째 항부터 뭐다? 등비다라고 이것도 외우고 다니셔야 돼. 그러면 지금 요 문제는, 야, 봐봐. 5의 n제곱 계수가 1이잖아. 그 다음 상수항이 얼마야? 마이너스 1이지. 그러니까 얘 두 개 더해서 얼마지? 0이지? 그러니까 초항부터 등비가 되니까 이렇게 쓸 수 있는 거고. 만약 요거 합이 뭐가 아니면? 그치, 0이 아니면 두 번째 항부터 등비니까 요거는 요거. 여기 썼던, 그지? 요거 an, n이 2부터 하고 요거 초항하고 따로따로 써줘야 돼. 이해가? 그리고 너희들 거기 326번처럼 아예 상수항 K값 묻는 문제도 나와요. 응? 자. 그러니까 326번 그거, 아이고, 씨.
자, 300. 자, 21번. 아, 326번이지. 326번 맞아. 그거 좀 얘기하면, 자, SN이 이렇게 돼 있어. 2 곱하기 3의 n제곱 더하기 K야. 근데 얘가 첫째 항부터 뭘 이룬대? 등비. 그지? 그러면, 자, 요 식을 그냥 외우고 다닌 친구들이면 그냥 이렇게 풀고 끝나겠지. 야, A가 뭐야? 2지. B가 얼마야? K야. 그럼 얘가 뭐면 끝난다는 얘기야? 0이면 끝난다는 얘기야. 그럼 K값 얼마? 마이너스 2가 되겠지. 그럼 풀이가 엄청 뭐해? 심플해지지. 왜? 이걸 외우고 다니니까. 그렇지 않으면 어떻게 풀어야 돼? 일일이 다 풀어야 돼. 자, 원래 풀이도 요것도 잠깐 한번 보여줄게요. 자, 원래 풀이도 한번 보여줄게. 자, SN 2 곱하기 3의 n제곱 더하기 K야. 자, SN-에 항 넘버를 하나 줄여. 이렇게. 자, 얘를 변변 빼잖아. 자, 그럼 얘가 뭐가 돼? AN 되고 여기 있는 K는 날라가겠지? 어? 자, 그럼 2 곱하기 3의 n제곱에서 2 곱하기 3의 n-1제곱 뺀 거고. 자, 아까도 얘기한 것처럼 뭐 하라고 이거? 묶어 빼라고 그랬죠? 2 곱하기 3의 뭐로? n-1제곱으로 묶어 빼면 여긴 뭐 남아? 3이 남을 거고, 그지? 그 다음에 여기 빼기 1이 되겠지, 여기는? 자기 자신이니까. 그럼 얘 얼마야? 2. 그러면 여기 곱하면 어떻게 돼? 4 곱하기 3의 n-1제곱인데 얘는 n이 뭐부터야? 2부터야. 요건 두 번째 항부터 찾는 건데, 근데 요 일반항 자체가, 얘들아, 요 일반항의 구조 자체가 초항이 얼마라는 걸 알려주고 있어. 초항이 4라는 거 알려주고 있는 거지. 4 곱하기 R의 n-1제곱이잖아. 그러니까 초항이 얼마? 4. 그럼 우리가 초항을 따로 찾지, 이렇게. 얘는 뭘로 찾는다고? S1로 찾는다고. 그럼 S1이 여기에다 1 집어넣으면 뭐야? 1 집어넣으면 어떻게 되니? 6 더하기 얼마야? K야. 그럼 얘가 초항부터 등비가 되려면 초항 얘가 뭐 나왔어야 된다고? 여기 있는, 그치, 요거 4가 나왔어야 된단 말이야. 그럼 K는 얼마? 마이너스 2. 원래 풀이는 이렇게 풀어야 돼. 하지만 너희들 객관식이 나왔을 때는 이걸 그냥 외워서 푸는 게 빠르죠. 그러니까 요 내용을 외우는 게 풀이가 훨씬 뭐하다? 빠르겠지, 그지? 그거는 등차도 마찬가지야. 등차에서도 상수항이 0이냐 0이 아니냐에 따라 초항부터 등차냐 아니면 두 번째부터 등차냐. 오케이? 자, 요거는 외우고 다니세요. 오케이? 자, 해서 오늘 자, 여기까지 할게.